프로디 관련 문제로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이민국에서는 프로디 다닌 것만 확인이 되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케이스를 기각하고 있습니다. 그 기각하는 이유는 프로디를 다녔기 때문에 이민 사기, 서류 위조를 어, 범한 신청인이라고 생각을 하여서 무조건 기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프로디 관련 학교는 Prodee University, Neo American Language School, Walter J. 엠디 Institute, Nike Fashion and Technology College 등 네 가지인데요. 이 학교들의 아이투엔티를 접수하면은 무조건 기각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각이 이민국이 이민법을 따라서 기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민 사기와 서류 위조를 주장하기 위해서는 이민국에서 본인이 사기를 하였고 본인이 서류 위조를 접수하였다는 것을 입증하여야 됩니다. 하지만 이민국에서는 프로디 학교 오너인 심희선 씨가 이민 사기로 구속되어서 판결을 받았으니 이민 사기 학교를 다닌 것만으로 이민 사기를 한 사람들이라고 몰아치고 있습니다. 어, 이민 재판을 가서 판사 앞에서 다시 한번 리뷰를 받는 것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민국에서는 무조건 policy가 프로디는 deny다 라고 했기 때문에 항소를 하든지 이민국 내에서 싸우기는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민 법원으로 나가면은 이민국 밖으로 나가서 independent한 judge한테 새로운 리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판사는 본인이 이민 사기와 이, 어, 서류 위조를 판결하기 위해서는 신청인이 이민 사기와 서류 위조를 했다는 증거를 입증을 하여야지 그렇게 판결이 납니다. 근데 이민국에서 그거를 입증하기는 거의 impossible입니다. 그래서 많은 케이스가 추방 재판에 가서 승소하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변호사 사무실들이 어, 프로디 관련돼서 기각된 케이스는 잘 어, 수임을 안 하고 있습니다. 또 수임을 해도 식스오원 waiver로 끝내야지 이민국이랑 싸우기는 어렵습니다 하고 말하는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저희는 프로디 케이스들을 소송까지 끌고 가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지난 이 개월 동안도 세 개의 케이스를 저희가 어, 추방재판을 통해서 영주권을 획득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 예로 어, 한 분이 이천육 년에 입국해서 결혼 영주권을 신청하였는데 프로디를 다녔다는 이유 하나로 노이드가 나왔습니다. 노이드는 Notice of Intent to Deny라는 편지인데 이민국에서는 프로디를 다녔으므로 기각을 시킬 의사가 있는데 삼십 일 마지막 기회를 주니 한번 설명해봐라 하고 편지가 옵니다. 그때에 저희 회, 아, 사, 사무실을 수임하여서 저희가 NOID response를 하고 그것이 기각되어서 이민국 내에서 항소를 신청하였지만 그각도 기각이 되고 그 이후에 이민국에서는 이천십팔 년부터 추방재판 통보서를 접수하여서 추방재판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 구월에 이민, 어, 이민국 상대로 저희가 재판을 하여서 이민법원을 통하여서 이민법원 판사는 프로디 학교를 다녔다는 것만으로 이민 사기와 서류 위조로 몰 수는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여서 이분에게 영주권을 허락하는 판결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이 케이스는 이천십팔 년에 시작해서 이천이십사 년에 끝났는데 그러면 한 육 년 정도 걸렸는데 보통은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팬데믹이 있어가지고 한 삼 년 반을 이민국에서 거의 행정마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래 걸린 것입니다. 피고의 신분은 이민국에서 영주권 신청이 기각되었으므로 합법적인 신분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불법 신분이지만은 재판이 진행 중에는 추방을 당할 염려는 전혀 없습니다. 첫째, 추방은 이민국에서 이민법원이 추방명령을 이슈했을 때만 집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방재판이 진행 중에는 이민 판사는 판결 내리기 전까지는 추방명령을 오더를 안 합니다. 그래서 추방재판 진행 중에는 미국 내에서 자유로이 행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분은 본인이 시민권자랑 결혼을 하여서 본인이 직접 영주권을 신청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배우자와 인터뷰를 갔는데 이천이십 년에 인터뷰를 갔는데 오피서가 네가 프로디 학교를 다녔으니 너는 이민 사기를 한 사람이야. 그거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식스오원 waiver를 집어넣어야 돼 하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식스오원이라는 의미도 잘 모르면서 식스오원 애플리케이션을 접수하였지만은 식스오원 애플리케이션은 extreme hardship을 입증해야 되는데 배우자가 많이 건강하고 전혀 extreme hardship이 없기 때문에 성립이 되는 케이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officer가 extreme hardship이 성립이 안 되므로 보충 서류가 필요하다고 요구가 나왔습니다. 그때에 저희 사무실을 어, 수임하여 가지고 저희가 take over 하게 됐는데, 저희가 take over 한 다음에 저희는 식스오원 케이스는 성립이 안 된다고 결정을 하고 식스오원 애플리케이션 접수한 거는 cancel을 신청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민국에서는 식스오원이 없으므로 영주권 신청을 거부하였습니다. 그 이후 저희가 이 년 반 동안 추방 재판 통보서를 달라고 이민국에 계속 요구를 하였지만은 이민국에서는 거부를 하여서 저희가 이민국 상대로 연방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소송 시작 후 육십 일 만에 이민국에서는 추방재판 출두 명령서를 어, 발부하여서 연방법원 케이스를 저희가 cancel하고 추방재판의 싸움을 옮겨서 시작하였습니다. 그 이후 작년 시월에 마지막 심의가 있어서 판사가 전번 예와 똑같이 프로디 다닌 것만으로 사기 또는 서류 위조를 성립할 수는 없다고 판결함으로 영주권을 발급받게 되었습니다. 분들이 추방재판이라는 그 단어만 듣고도 겁을 내고 그쪽으로 안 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프로디건 같이 이민국이 말도 안 되는 법률 주장을 하여서 부당하게 deny를 한 케이스들은 이민국 밖으로 나와서 저희가 소송을 해야지 이길 승산이 있습니다. 그 밖으로 나와서 한다는 것이 추방재판이고 이민법원 소송입니다. 이민법원 소송을 하면은 판사는 이민국 직원이 아니고 independent judge이기 때문에 법률을 가지고 이민 사기를 했느냐 서류 위조를 했느냐를 판결하기 때문에 이민국의 틀린 기각 결정을 뒤집을 찬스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에서 프로디 때문에 기각된 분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 많이 질문이 오는데, 트럼프 행정부에서 진행되는 이민국이라 할지라도 이민법 준수는 무조건입니다. 그러므로 이민법을 준수하지 않은 판결은 이민법원을 통해서 추방재판을 통해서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는 것을 마음에 두시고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민국과 한번 어, 재판을 통해서 권리를 찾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